부산 사나이, 오랜만에 서울에 상경해서 서울역 앞에서 꿈과 씨름을 해봅니다. 자, 꿈을 현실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간절히 원하는 꿈은 우주가 힘을 합하여 도와준다고 합니다. 이 파울로 코엘로의 말이죠. 자, 목표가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언젠가는 어떻게 되겠지, 언젠가는 도착하겠지. 어떤 목표를 갖는다고 해서 당장 어떻게 되는 것은 아니죠. 또 목표가 없이 살아도 평생 아무런 일도 없이 잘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활 태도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자, 당신이 스스로 달려가야 할 때 누군가가 당신을 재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얼마나 오래 걸릴지 또 얼마나 달려가야 할지 다른 사람들이 가르쳐 준다는 사실입니다. 당신 스스로 언제 달려가야 할지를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니까 다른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 따라하게 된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당신이 목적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은 그 다른 사람이 당신의 인생을 결정하고 여러분을 지시하고 이리저리 끌고 다닐 것입니다. 자, 목표를 세우려면 먼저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소망은 무엇일까요? 당신이 장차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바로 그것이 소망이죠. 자, 목표는 구체적입니다. 이것이 목표의 첫 번째 특성이죠. 그 다음으로는 검증이 가능해야 합니다. 달성이 가능한 것. 이것이 목표의 두 번째 특성이죠. 그리고 목표의 세 번째 특성은 그 목표를 달성하는 시기가 정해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목표죠. 시기가. 자, 목표란 항상 그 목표에 도달을 하고 싶은 시점을 정해 두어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휴, 눈이 시려워요. 계속 미루다가 죽는 날까지 해보지도 못하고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랜만에 상영한 서울역에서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